김종혁 전 최고위원이 나경원을 향해 웰빙 텐트 농성이라고 비판하자 나경원은 해당 행위라며 발끈했다. 그러자 김종혁은 나의원 당신이 당 그 자체라도 되냐며 다시 되받았는데 난데없이 장예찬이 한동훈을 끌어들여 숟가락을 얹자 김종혁은 대꾸할 가치조차 없다며 일축했다. 장예찬은 나경원의 농성이 웰빙 농성이면 새우깡 먹으면서 라방하는 한동훈은 연예인병 말기냐며 망언을 늘어놓았는데 김종혁은 기승전 한동훈 까기로 먹고 사는 사람들의 헛소리일 뿐이다. 대꾸할 가치도 없다며 장예찬을 비판했는데 지지자들은 경원아, 야당이면 야당답게 결기를 보여줘야지 텐트 치고 비싼 김밥 먹으면서 그게 무슨 농성이냐. 김종혁 말 하나도 틀린 게 없다. 국민들 정서도 안 맞고 공감대 일도 없고 조롱거리만 될 뿐이라며 나경원을 비판하고 있으며 장예찬을 향해서도 남교예찬 예찬아, 무조건 한동훈 까는 걸로 밥 먹고 사는 찌질이가 무슨 정치를 하겠다고 나서나 라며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다.